모른 척할 순 있어도 선은 지켜야지.
야, 넌 왜 그렇게 사람을 못 믿냐?
두 사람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데이트를 하던 수연과 준영.
이 질뻔한 엉덩이 좀 봐.
야, 강현지, 갑자기 뭐야? 미안, 얘는 내 소꿉친구고 이쪽은 내 여자친구야.
와, 언니, 너무 예쁘다.
어, 고마워. 안녕.
난 예쁜 언니가 제일 좋아. 왜 이런 찌질이랑 사귀어? 나랑 사귀자, 언니.
그럼 우리 셋이 같이 놀까?
좋아, 꺄.
사진을 찍던 중
그만 좀 찍어. 수연 언니 내 거란 말이야. 언니 나랑도 사진 찍자.
알았어, 크크, 맘대로 해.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그래. 이 사진 내가 눈 감았네. 다시 찍자.
에이, 그럴 필요 없어. 언니는 어떻게 찍어도 예쁘잖아.
응?
준영아, 언니 카메라 빨 좀 봐. 이거 잘 나왔지?
응, 아니 뭐 이렇게 나왔어? 크크크.
준영은 눈치가 없어도 너무 없는데요. 며칠 후 수연의 생일.
수연아, 생일 축하해. 수연이 생일인데 기념으로 키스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?
아이 참, 쑥스러운데.
한창 분위기를 잡고 있는 그 순간
누가 예쁜 우리 언니 넘봐.
하, 참 어이없네. 왜 자꾸 끼어드는 거야? 질투나냐?
무슨 소리야. 난 진짜 예쁜 여자만 좋아한다고. 특히 너 같은 찌질한 남자는 제일 싫어.
뭐? 내가 찌질이? 너 말 다 했냐?
그럼 뭐라고 하냐? 뭐라고 불러줄까?
저기 밥도 먹었고 케이크도 먹었으니까 연지야, 우리 먼저 갈까? 둘이 시간 좀 보내게 해주자.
민주 언니 먼저 가. 난 수연 언니랑 좀 더 있을래.
아, 내가 민주 데려다 줄게.
연지 걔 완전 불여시더라. 아무리 네 남친 소꿉친구여도 그렇지? 그런데 너 걔네 단둘이 있게 놔둬도 돼. 다시 들어가서 확인이라도 해보자.
일부러 그런 거야.
그 시각 파티룸에선
준영아.
헉, 와.
어때? 내가 수연 언니보다 몸매 좋고 예쁘지?
그때
가지가지하네.
자, 자기야 오해하지 마. 얘가 옷 더러워져서 내 옷 잠깐 입은 거야.
맞아요. 나 언니랑 커플룩 하고 싶어서.
하필이면 내가 나간 후에 갈아입고 하필 그런 스타일로? 너 털털한 소꿉친구라는 컨셉으로 이 남자 저 남자한테 꼬리치고 다니지?
자기야, 진짜 오해야. 연지가 너 엄청 좋아하는 거 몰라?
진짜 날 좋아한다면 나랑 대화하고 나를 배려해야지. 이렇게 대놓고 너한테만 앵기고 꼬리치잖아.
야, 넌 왜 그렇게 사람을 못 믿냐?
그리고 넌 모른 척할 순 있어도 선은 지켜야지. 넌 저 불여시가 선 넘는 걸 그냥 허락해준 거야.
저기 언니, 그게 아니라.
확. 이놈이 문제야. 우리 헤어지자.
과연 연지는 소꿉친구일까요? 불여시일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